여기서부터 모래성 사막.
모래로 뒤덮인 시가지까진 가봤지만 저도 여기부터는 처음 가보는 곳이에요.
이야, 여기 오랜만이네.
선배는 여기 와본 적 있어?
아, 응. 예전에 학생회 임무로 몇 번 와본 적이 있었어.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아비도스 사막 축제가 펼쳐졌던 오아시스가 나온다고.
뭐? 오아시스? 이런 곳에?
뭐, 지금은 다 말라버렸지만 예전엔 웬만한 호수보다 넓어서 배를 띄울 수 있을 정도였다고 해. 나도 직접 본 적은 없지만 말이야.
사막 축제. 나도 들은 적 있어. 아비도스 최고의 축제여서 사람들이 많이 찾았다고 했어.
그렇지. 다른 학교에서도 그 축제를 보려고 찾아올 정도였으니까 뭐. 사막화가 진행되기 수십 년 전의 일이지만.
축제, 인파, 이런 사막에? 사람들이? 믿겨지지가 않아.
뭐, 예전엔 여기도 살기 좋은 곳이었다고 하니까. 모래먼지도 그땐 없었고.
게헨나의 선도부장이 언급한 섹터까진 아직 조금 더 가야 해요. 하지만 이런 곳에 특별히 뭐가 있을지. 일단 주위를 살피면서 전진입니다.